우후 그대만을 하염없이 기다렸는데 우후 그대 말을 철석같이 믿었었는데 다시 돌아올 거라고 했잖아. 잠깐이면 될 거라고 했잖아. 여기서 있으라 말했었잖아. 거짓말, 거짓말, 거짓말. 그때 이어 춘향이가 오리정으로 이별을 하러 나갔다 하되, 허허, 그럴 리가 있겠느냐. 내 행차 배행시에 육방 관속이 오리정 삼로 내거리에 늘어서 있는디 체면 있는 춘향이가 서방 이별한다 하고 퍼버리고 앉아 울 수가 없지. 내가 아는 춘향이는 그런 춘향이가 아니다. 떨어지는 눈물 한 톨에도 서슬퍼런 치조가 있는 내 여인. 그 여인의 마음에 못난 내가 흠을 내었구나. 어이 알고 춘향아, 춘향아! 너, 너, 철석같이 믿었었는데 너, 거짓말, 거짓말, 거짓말.